거리 곳곳마다 화려하고 멋진 간판, 그리고 시선을 붙드는 성형외과 병원과 미용 가게들. 사람들은 화장을 하고 파마를 하고 쌍꺼풀 수술을 하고 주름살을 펴며 더 아름답고 더 활력 있게 보이기 위해서 많은 시간과 노력, 그리고 돈을 투자합니다. 어른은 어른대로, 아이는 아이대로 자신을 자신답게 만들어주는 하나의 정체성이 바로 외모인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잘 알지 못합니다. 눈썹이 왜 눈 위에 있고 냄새를 맡고 숨을 쉬는 코가 왜 위가 아닌 아래를 향하고 있는지, 무의식 중에 눈은 왜 그렇게 자주 깜빡거리고 귀는 왜 두 개이며 여러 개의 귓바퀴로 구성되어 있는지, 손가락은 왜 다섯 개이고 엄지는 짧고 나머지 네 개와는 왜 거리를 두고 있는지, 마치 전지전능한 누군가가 세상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다라는 것을 미리 알고서 만든 것처럼 우리의 인체 구조와 자연계는 절묘한 조합과 합의를 이루고 있습니다. 어쩌면 여기에서 우리는 궁극의 그 무언가를 밝혀낼 수 있지는 않을까요? 오랜 세월 수많은 과학자와 철학자, 성현들이 인생에 대해 질문했습니다. 나름의 논리 속에서 갖가지 답들도 내놓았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명쾌하다고 말하기 어려웠습니다. 오히려 왜 살아야 하고 어떻게 사는 것이 진정한 삶으로 나아가는 것인지, 생의 목적과 그 방향성을 점점 더 복잡하고 난해하게 만들었습니다. 병으로 생을 마감하는 사람보다 스스로 삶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늘어가고 있는 사회. 찾아오는 사람도 만날 사람도 없는 외로움과 고독. 과학이 발달하면 할수록 거기에 비례라도 하듯 깊어가는 공허와 허탈의 삶.
과연 우리는 인생의 목적과 변치 않을 궁극의 방향성을 어디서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그것은 비단 부귀영화를 박차고 정처 없이 구도의 길을 나선 싯다르타의 고민만은 아닐 것입니다. 가난과 숱한 병마와 싸우면서도 삶과 죽음, 사랑과 믿음 등 실존적 물음에 끝까지 천착하며 우리는 어디서 왔으며 누구이고 어디로 가는가라는 제목의 그림을 완성시킨 고갱처럼 우리는 우리 각자의 여정에서 나는 어디로 가고 있고 무엇 때문에 살고 있고 어떻게 사는 것이 사람다운 삶인가를 고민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근대 이론과학의 선구자 아이작 뉴턴. 그는 평생을 하나님의 실존과 그 역사하심을 증거하며 겸손한 삶을 영위했고 이 지구성이 하나님의 작품이며 사랑임을 증거하려 노력했습니다. 결과적 존재인 우리 인간. 지천으로 피어있는 꽃들과 푸른 숲을 뛰어다니는 동물 등 피조 만물을 통해 원인적 존재인 하나님을 찾아가야 합니다. 창조주라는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 수 있다면 그분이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는 우리 인간과 피조 세계를 무엇 때문에 만들었는지, 그 신비한 창조의 이유, 그 유구한 비밀도 우리는 분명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창조 원리를 통해 하나님이 과연 계시는지, 계시다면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존재하는지, 그리고 우리는 또 누구이며 한 번밖에 없는 소중한 인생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